안녕하세요, 쭈니튜브입니다. 오늘은 우리 몸에 좋은 음식으로 많이 알려져 있고 제가 어렸을 때 많이 봤던 뽀빠이가 좋아하는 최애 음식인 시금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시금치가 몸에 좋다는 이유로 부담을 갖지 않고 섭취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몸에 좋다고 알려진 시금치도 일일 권장 섭취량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아, 알고 계셨다고요? 사실 저는 잘 모르고 있었습니다. 몸에 좋은 음식이니까 많이 먹어도 상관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영상을 준비하면서 공부해보니 많이 먹으면 오히려 우리 몸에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 몸에 좋다고 알려진 시금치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쭈니튜브. 시금치의 하루 섭취량은 개인의 건강 상태와 연령에 따라 다를 수 있지만 일반적인 성인의 경우 보통 하루에 일 컵 약 삼십 지 정도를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많은 양의 시금치를 섭취하면 철분 중독의 위험성이 있습니다. 시금치에 함유된 옥살산은 과다 섭취 시 신장결석을 유발시킬 수 있으며 비타민 K를 과다하게 섭취하면 혈액 응고를 억제할 수 있어 혈전증의 위험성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시금치는 일. 다양한 영양소 함유량 이. 항산화 작용 삼. 심혈관 건강 사. 눈 건강 오. 소화 건강과 같은 다섯 가지 이유로 우리 몸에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구체적인 내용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영양소 함유량. 시금치는 비타민 A, 비타민 C, 비타민 K, 철분, 마그네슘, 칼슘 등 다양한 영양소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들 영양소는 눈 건강, 혈액 건강, 골 건강 등 다양한 측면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항산화 작용. 시금치에 함유된 항산화 성분들은 자유라디칼을 중화시키고 세포 손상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심혈관 질환, 암 등의 질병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삼. 심혈관 건강. 시금치에 함유된 비타민 C와 칼슘은 혈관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으며 비타민 K는 혈액 응고를 조절하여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사. 눈 건강. 시금치에는 베타카로틴과 비타민 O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눈 건강을 지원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베타카로틴은 시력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오. 소화 건강. 시금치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소화를 촉진하고 장 건강을 지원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하루 권장 섭취량의 시금치를 일상적으로 섭취하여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쭈니튜브. 시금치는 영양가가 풍부한 식품으로 다양한 방법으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시금치의 영양분을 파괴하지 않고 섭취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생으로 섭취하기. 생으로 먹는 것이 시금치의 영양소를 최대한 보존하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생시금치에는 비타민 C, 비타민 K, 철, 마그네슘 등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또한 생시금치는 손상되지 않은 상태로 식이섬유를 공급하여 소화에 도움을 줍니다. 다만 시금치를 생으로 섭취하는 경우 식중독의 위험이 있으므로 신선한 시금치를 사용하고 신선도에 주의해야 합니다. 이. 가열 처리하기. 시금치를 삶거나 익히는 것은 비타민C의 손실을 최소화하면서도 소화에 더 유익한 방법입니다. 또한 가열 처리는 시금치에 함유된 옥살산을 감소시켜 칼슘 흡수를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삼. 올리브 오일과 함께 섭취하기. 시금치에 함유된 지용성 영양소인 비타민 A, 이, 케이는 오일과 함께 섭취할 때 흡수가 높아집니다. 시금치 샐러드에 올리브 오일 또는 아보카도 오일을 넣거나 익힌 시금치에 올리브 오일을 조금 추가하여 섭취하면 영양소의 흡수를 높일 수 있습니다. 사. 다른 채소나 과일을 혼합하여 스무디로 섭취하기. 시금치를 다른 채소나 과일과 함께 믹서기에 갈아 스무디로 섭취하면 다양한 영양소를 한 번에 섭취할 수 있습니다. 또한 비타민씨를 함유한 과일과 함께 섭취하면 철의 흡수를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오. 파스타, 스프 등과 함께 섭취하기. 시금치는 영양가가 풍부하기 때문에 파스타와 스프 등 다양한 요리에 곁들여 먹을 경우 우리 몸에 영양소를 효과적으로 공급할 수 있습니다. 특히 시금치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고 식이섬유는 소화를 촉진하고 소화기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며 일부 영양소의 흡수를 지연시키는 효과도 있으며 영양소의 흡수를 조절하고 소화를 개선할 수 있습니다. 쭈니튜브. 시금치는 영양소가 풍부하기 때문에 다른 다양한 재료와 음식에도 잘 어울리지만 그 중에서도 일. 토마토 이. 올리브 오일 삼. 양파 사. 아보카도 레몬이 궁합이 가장 좋은 음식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래에서는 궁합이 좋은 음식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일. 토마토. 시금치와 토마토를 함께 섭취하면 항산화 작용이 증가하여 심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토마토에 함유된 리코펜은 항산화 성분으로서 동맥경화 및 고혈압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이천십구 년에 발표된 연구 결과에 따르면 토마토를 정기적으로 섭취하는 것은 심혈관 질환 발생 위험을 줄일 수 있는 것으로 보고되었습니다. 이. 올리브 오일. 올리브 오일은 단일 불포화 지방산과 비타민 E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올리브 오일과 시금치를 함께 섭취하면 비타민 E의 흡수를 촉진하여 눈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올리브 오일에 함유된 지방은 지용성 비타민 E의 흡수를 돕는데 시금치에 함유된 베타카로틴을 더욱 효과적으로 체내에서 이용할 수 있게 합니다. 이천십칠 년에 발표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올리브 오일을 함께 섭취하는 것이 비타민 E의 흡수를 증가시키고 눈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것이 보고되었습니다. 삼. 양파. 양파에 함유된 쿠어세틴은 강력한 항염증 작용을 나타내며 시금치와 함께 섭취할 경우 상호작용하여 각종 염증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에 발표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양파의 항염증 효과가 강력하여 관절염 및 다른 염증성 질환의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것이 보고되었습니다. 사. 아보카도. 아보카도는 비타민씨와 단일 불포화 지방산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비타민씨는 철분의 흡수를 촉진하여 빈혈 예방에 도움을 주고 단일 불포화 지방산은 심혈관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천십팔 년에 발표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아보카도를 섭취하는 것이 철분의 흡수를 증가시켜 빈혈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일 수 있다는 것이 보고되었습니다. 오.
레몬. 레몬에 함유된 비타민씨는 시금치에 함유된 철분의 흡수를 촉진하여 빈혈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비타민씨는 철분의 이용률을 높여주는데 이는 레몬과 시금치를 함께 섭취하면 철분의 흡수를 최대화할 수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에 발표된 연구 결과에 따르면 비타민씨가 철분의 이용률을 증가시켜 빈혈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것이 보고되었습니다. 쭈니튜브. 이렇게 시금치와 함께 먹으면 우리 몸에 도움이 되는 음식들도 있지만 시금치와 함께 먹으면 오히려 독이 되는 상극인 음식들도 있습니다. 이번에는 시금치와 함께 먹으면 오히려 우리 몸에 독이 되는 시금치와 상극인 음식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고칼슘 음식. 시금치에는 철이 풍부한 반면 칼슘 역시 함유되어 있습니다. 과도한 칼슘 섭취는 철의 흡수를 억제할 수 있으므로 칼슘이 풍부한 음식과 함께 시금치를 먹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시금치를 소스로 사용하는 치즈 피자나 카프레제, 샐러드 등의 고칼슘 음식은 시금치의 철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이. 초콜릿과 같은 고지방 디저트. 지방 함량이 높은 디저트는 소화 과정을 늦추고 소장에서 영양소의 흡수를 저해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과도한 지방 섭취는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일 수 있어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시금치 샐러드를 초콜릿 케이크나 파이와 함께 섭취하는 것은 시금치의 영양소 흡수를 저해하고 칼로리를 불필요하게 높일 수 있습니다. 삼. 과도한 소금 함유 음식. 과도한 소금 섭취는 고혈압, 심혈관 질환 및 신장 질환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소금은 신장의 작용을 저해하여 철과 다른 영양소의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시금치 샐러드에 과도한 소금을 사용한 드레싱을 사용하거나 시금치를 넣은 과도하게 소금이 들어간 요리는 영양소의 흡수를 저해할 수 있습니다. 사. 과당이 많은 음료. 과당이 많은 음료는 혈당 수치를 급격하게 올리고 인슐린 분비를 촉진할 수 있습니다. 이는 철의 흡수를 방해하고 혈당 조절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시금치 스무디에 과당이 많이 함유된 프로세스된 과일 주스를 사용하는 것은 영양소 흡수를 저해할 수 있습니다. 오. 고단백 식품. 고단백 식품은 소화 과정을 늦추고 소장에서 영양소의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특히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은 철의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시금치를 고단백 식품인 콩류나 콩, 단백질 추가된 요리와 함께 먹는 것은 시금치의 철 흡수를 저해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음식들은 시금치의 영양소 흡수를 저해하거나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으므로 가능한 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대신 시금치와 함께 영양소 흡수를 돕고 건강에 이로운 식품들과 함께 섭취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 몸에 좋은 음식도 제대로 알고 섭취하면 우리 몸을 건강하게 도울 수 있지만 우리 몸에 좋은 음식이라고 해도 권장 섭취량 이상으로 과도하게 섭취를 하거나 상극인 음식을 함께 섭취를 할 경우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으므로 음식의 궁합이 잘 맞는 음식을 섭취해야 건강한 삶을 영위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내용 중에 여러분이 추가로 궁금하신 점이 있을 경우 댓글로 올려주시면 다음 영상에 참고하여 영상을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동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에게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쭈니튜브의 쭈니였습니다.